안녕하세요. 장지란입니다. 오늘 영상을 찍으려니까 날씨가 많이 흐려요. 그래도 어쩔 수 없이 한번 찍어봅니다. 여름이라 푸릇푸릇합니다. 여기는 안방 앞 베란다거든요. 얘는 무늬 꽃댕강 꽃이 많이 졌어요. 베란다 나오면 요즘은 꽃댕강 향기로 아주 기분이 즐겁답니다. 무늬 꽃댕강. 임파첸스예요. 너무 색감이 화려해서 하나 3,000원짜리 포트 하나 샀어요. 꽃봉오리를 아주 많이 물고 올라옵니다. 아주 예쁩니다. 완전히 다홍색. 아주 예쁘네요. 요즘 풍로초가 꽃이 이렇게 작아졌어요. 아, 저의 손톱보다 작은 것 같아요. 손톱보다는 좀 작고. 아, 이렇게 앙증맞습니다. 조그만한 것이. 부용 꽃이 참 예쁘죠? 애기 부용입니다. 미니 부용. 얘 좀 보세요. 얘는 목마가렛이고 얘가 로벨리아인데 꽃이 올 봄에 로벨리아와 목마가렛을 구입해서 이제 작심하고 잘 키워보려고 했는데 목마가렛은 완전히 활착이 잘 되어서 성공했어요. 아주 건강하게 많이 세력도 커졌는데요. 아, 로벨리아는 또 이렇게 시원찮습니다. 물러내리는 거 잘라내고 잘라내고 했더니 요것만 남았네요. 로벨리아는 저의 영원한 숙제인 것 같습니다. 와, 어떻게 해야 될지. 리갈 캔디 바이올렛입니다. 지난번에 언제죠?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에 적심을 했잖아요. 그런데 얘들이 이렇게 보글보글 벌써 잎이 많이 자랐어요. 안에 적심한 자리 보이시죠? 그런데 이렇게 가지가 두 개가 커다랗게 자라나왔습니다. 여기 군데군데 다 그러네요. 적심한 자리마다. 여기는 이제 아주 어리게 나오고 있고, 많이 나왔습니다.
다음에는 풍성한 바이올렛 꽃을 볼 수 있겠네요. 얘도 보세요. 적심한 자리에서 이렇게 건강하고 튼실한 가지 두 개가 나왔답니다. 그리고 얘는 칸탕메이인데 얘도 늦게 <laughs> 아주 늦게 써 이렇게 적심을 했더니 여기 보세요. 보글보글 잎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것 좀 보세요. 쪽두리풀입니다. 올 봄에 저희 집에 쪽두리풀 하나가 씨앗이 날아와서 이렇게 자랐어요. 자라가지고 꽃을 열심히 피워줍니다. 벌써 여기서 이것도 꽃 피던 자리거든요. 씨앗이 맺혀서 제가 받아서 화분 위에다가 뿌려 두었습니다. 근데 한참 후에 또 이렇게 위에서 꽃이 피네요. 쪽두리풀 너무 예쁩니다. 요것은 무엇일까요? 바이올렛입니다. 제가 실내에서 키울 때는 영 별 효과를 못 봤는데 얘를 그냥 이 베란다에서 구석에 두고 물이 다른 화분에 물 줄 때 조금씩 얻어먹고 자랐는데 이렇게 오히려 더 건강해졌어요. 관심을 두지 않는 것이 더 좋은가 봐요. <laughs> 건강하게 잘 자라서 이렇게 꽃봉오리를 올려주고 있답니다. 1일초 모체는 얘인데 토피어리 만드느라고, 외목대 토피어리 만드느라고 꽃은 없지만 거기서 삽목한 아이들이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1일초 예뻐요. 얘는 아리스토 페티코트입니다. 아주 화려한 리갈 제라늄이죠. 색감이 너무 고와서 제가 어제 하나 꽃집에서 이걸 봤더니 아주 지금은 다듬어서 그런데 형편이 <laughs> 몰골이 형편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12,000원짜리를 6,000원에 주셨답니다. 내년 봄에 아주 화려하고 예쁜 아리스토 페티코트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도 예쁩니다. 다듬어 놓으니까 새 인물이 나네요. 리갈 버뮤다. 칸탕메이인데 얘도 강전정을 하고 또 한 번 더 하고 <laughs> 키를 많이 낮추었습니다. 뾰족뾰족 세 가지들이 나오고 있어요.
목마가렛 마큘라타입니다. 아우, 얘가 얼마나 잘 자라는지. 정말 성장세가 좋아요. 근데 요 땡땡이 무늬 좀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요렇게 수를 놓으려 해도 못 놓을 것 같아요. 뒷면은 완전 자주빛. 그런데 신기한 거는 이 많은 잎들 중에서 무늬가 똑같은 아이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다 보기는 비슷해 보이죠? 그러나 제각각 다 달라요. 너무 신비롭습니다. 식물을 키우다 보면 이런 신비에 정말 감탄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죠. 너무나 신비로운 창조의 섭리라고 할까요? 이름이 뭐였죠? <laughs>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꽃이 이렇게 얘는 소박하게 피었습니다. 그런데 모체인 보세요. 와, 꽃이 얼마나 풍성한지 몰라요. 지난해는 이거보다 더 풍성하고 예쁘게 피었거든요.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목마가렛. 우리 집에서 얘 키운 지가 지금 4년째 키우는데 엄청 성장세가 좋아요. <laughs> 키가 얼마나 저보다 더 키가 더 큰 것 같아요. 여기도 마큘라타 산모기가 엄청 키가 커졌어요. 얘들도 손을 봐줘야 되는데 <laughs> 여기는 삭소롬, 보라 삭소롬인데 구석에 귀퉁이에 두고 물도 대충 주고 했더니 혼자서 꽃도 피고 지고 하고 관심을 안 기울이는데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벵갈 고무나무 새수는 잎이 너무 예뻐요. 왜 이렇게 예쁜 무늬가 나올 수 있는지. 근데 햇빛이 양이 또 줄어들면 이내 푸른빛을 띠게 된답니다. 지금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부겐베리아, 분홍빛 꽃이 피는 부겐베리입니다. 봄에 한 차례 꽃을 보여주고 지금은 이렇게 가지를 많이 올리고 있네요. 콜레우스 색감이 너무 예뻐요. 꽃보다 더 화려한 콜레우스입니다. 얘는 위자드 로즈, 콜레우스 옥스블라드.
그리고 이 창틀에 여기 토피어리 아이들을 올려놨는데요. 목대 토피어리 만들고 있어요. 율마 얘들도 5년 전에 제가 4년 전이네요. 4년 전에 요만한 가지들 몇 개 얻어와서 삽목해서 키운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잘 자라서 제법 목대가 굵어졌죠. 지금 얘는 나무 젓가락보다 더 굵어요. 제 손가락만 보다는 조금 가느네요. 이렇게 목대도 굵어지고 튼실하게 잘 자랐습니다. 제가 조그맣게 30cm 잘라서 토피어리 만들다가 보니까 너무 볼품이 짧아서 조금 그래요. 그래서 다시 여기가 적심한 자리인데 키를 더 키웠어요. 이만큼 더 키워 다시 수형을 만드느라고 얘들이 이렇게 볼품이 없어요. 숱이 별로 없네요. 얘는 제가 화분을 엎질렀어요. <laughs> 엎질러서 얘도 좀 제법 키가 클 텐데 요렇게 <laughs> 창문 틀에서 밑으로 바닥으로 떨어지면서 가지가 완전 삭둑 잘라졌어요. 그래서 키가 요렇게 작아졌답니다. 부들마 편초, 얘도 씨앗이 하나 떨어졌어. 이렇게 한 포기가 자라고 있어요. 벌써 얘가 꽃핀 지가 5월에 꽃이 피기 시작했는데 아직도 이렇게 꽃을 보여주네요. 아유, 정말 대단합니다. 개화 기간이 이렇게 긴 줄 몰랐어요. 버들마 편초. 여기는 저희가 삽목이들 꽂아두는 데거든요. 생기는 대로 꽂아둡니다. 발렌타인 자스민도 뿌리가 내려있고, 무늬 꽃댕강, 그리고 올리브나무. 올리브나무는 실패가 없어요. 꽂으면 꽂는 대로 다 살아납니다. 그래서 지금 올리브나무가 군데군데 많아요. 얘는 부틀레아거든요. 부틀레아 봄에 꽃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꽃이 너무 예쁘게 펴 있었는데 거의 다 이제 지고, 여기에 새로운 또 부틀레아 삽목이가 꽃봉오리를 맺었어요. <laughs> 아이고, 내가 정식도 해주지 않았는데 이런 삽목 틀에서 꽃을 피우고 있다니 정말 대단한 생명력입니다. 얘는 제가 이름을 모르겠어요. 빨간색이 아주 정열적입니다.
꽃도 오래 가네요. 벌써 얘도 꽃 핀 지가 한 달 가까이 되는데 이렇게 건재하고 있습니다. 꽃이 좀 특이하죠. 특이하게 생겼어요. 얘는 올리브 나무입니다. 얘도 3년 되었어요. 우리 집 온 지가. 아주 가느다란 포트를 하나 사가지고 키워. 외목대 아이들 여기서 반그늘, 약간은 직광, 약간은 반그늘에서 잘 자라고 있네요. 저희 집 안방 앞 베란다의 여름 풍경입니다.